여기 퍼 남비엔 삼만 삼천 동, 그 다음에 티템 이만 오천 동, 그 다음에 반미 컴 여기 삼천 동, 그 육만 천 동치 살 거예요. 반미 컴 있습니다. 여기 오늘은 웬일로 아저씨께서 요리를 하시네. 저 사장님이신데.
Quay phim bà đưa lên Hàn Quốc luôn đó, Hàn Quốc nào thích rồi giới thiệu luôn á, rồi giới thiệu luôn đó, người nào thích là giới thiệu đang độc thân.
요거는 이 채소는 제가 다 넣고 요건 좀 덜 넣어요. 넣고 그다음에 한 번 더 자, 자 넣고 이렇게 하면 오늘 잠깐만 두 개는 치울게요. 이게 좀 제가 이제 먹는 스타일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어, 김치, 김치 훌륭해요. 김치. 오늘 아, 수요일이죠. 퇴근하고 지금 여섯 시 정도 됐고요. 내일 대사관에 일찍 가야 돼요. 그래서 영사관이죠. 호치민 영사관. 여권 때문에. 그래서 좀 일찍 왔는데 배고파서 술 한잔. 여기는 작은 딸 방이에요. 작은 딸 지금 막 학원 갔어요. 그래서 아빠 유튜브 좀 찍을게 왜 여기서 찍냐고 난리라던데 어쨌든 잘 세팅해주고 갔습니다. 아우, 이 고기가 고기가 끝내주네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거의 한 세 달, 두 달 반, 세 달 됐나요? 어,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를 찍으면서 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뭐 이런 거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하고 싶었었어요. 뭐, 주변에 웬만한 사람들 있는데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도 나름대로 이제 제가 원하는 뭐 골프도 치고, 예전에 뭐 책도 써봤고, 그 다음에 뭐 한때는 막 스노우보드에 미쳐서 막 시즌권 끊어서 다니기도 했고, 뭐 장사한다고 뭐 사업하는 재미도 뭐 한국에서 있었었고, 어 근데 유튜브 하는 방송이라는 이런 컨텐츠가 재밌기도 하고 약간 무섭기도 하고 그래요. 요즘은 누군가가 연락이 오면 유튜브 잘 보고 있다 뭐 이게 인사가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요, 구독 이걸로 해서 제가 뭐 수익을 내거나 뭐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수익을 내면 내는 거를 뭐 이렇게 보면 왜 나는 이거 못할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비슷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따라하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뭐 쉽지는 않아요. 그냥 막 찍어보는 거예요. 제가 한번 냐짱에서 올 때도 사실 이게 영상이 이렇게 녹음하고 같이 돼야 되는데 하고 싶은 말은 많은데 영상은 짧고, 그 다음에 그 제가 특정한 주제를 잘 못 정하겠는 거예요. 아, 이거, 이게, 이게 정말 어려운 거구나. 먹방을 하려면 먹방을 하고, 술방을 하려면 술방을 하고, 여행을 하려면 여행을 하고, 이건 잡동사니 이건 사업을 하는 건가? 뭔가 약간 부족, 그런 걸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은, 어음, 저는 개인적으로는 퍼의 김치가 이거 맛있어요. 어, 맛있네. 이거 셰프 제이피, 제이제이피, 진표 전, 이게 제 이제 여기 호치민의 친구 중에 한 명인데 요리사거든요. 근데 김치를 한번 담가봤다고 주는데 맛있네요. 뭐 술을 이렇게 뭐 작은 잔에 마셔도 되는데 뭐 처음에 한 병 정도는.
비엔. 오늘 야생 컨셉으로 휴지가 없는 관계로 휴지 좀 갖고 올게요. 아, 이거 너무 좋아. 난 이 퍼가 너무너무 좋아요. 술도 좋지. 와, 진표 사백 그램 준 건데 다 먹겠네. 라면 먹을 때 먹어야 되는데. 음. 제가 술은 오랫동안 처음처럼을 먹었어요. 처음처럼 그 글자를 신영복 선생님이 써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기부를 했는데 그 롯데, 롯데, 지금 롯데는 아니지만 어쨌든 처음처럼 산 거죠. 기부를. 그래서 결국은 그 쓰는데 뭐 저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 글자 뭐 맛도 했죠. 근데 아, 뭐 작년에 한일 관계 뭐 있으면서 뭔가 거의 구십일 년도 말에 핀 거죠. 근데 제가 이천십칠 년까지 이십오 년을 넘게 핀 거예요. 어, 참, 몇 년, 삼십오 년인가? 이십오 년이죠. 그냥 열일곱, 스물일곱, 서른일곱, 마흔일곱. 그쵸, 이십오 년이죠. 어? 제이피, 찐! 김치 맛있어. 김치 맛있어.
처음부터 꼴초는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뭐 술을 먹으면 다섯 갑까지 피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배가 얼마나 싫어요. 싫죠. 싫은데 아침에 일어나면 답답하거든요. 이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래서 아침에 안 펴요. 제가 아침에는 안 폈고 회사를 가요. 그럼 운동을 한다고 해요. 그럼 땀도 흘리고 물도 버리고 뭐 먹고 하고, 그다음에 여덟 시 반 정도 돼서 이제 업무 시간 된 다음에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때부터 피는 거예요. 그때부터 앉은 자리에서 여덟 개에서 열 개. 얼마나 맛있어 그 담배가. 어쨌든 그러고 난 다음에 점심때 지나서 그냥 저, 되기 전에 한 갑을 펴버리죠. 열 시 반 이렇게 돼서 누구 한 번 만나면 또 네다섯 개. 그 다음에 점심시간 전에 한 갑을 피는 거예요. 세네 시 돼서 네 시, 다섯 시 정도 될 때 또 한 갑. 저녁 시간 때 또 한 갑. 이렇게 세 갑을 폈다니까. 그러니까 막 나중에 네 시, 다섯 시 되고 여섯 시, 일곱 시 되면 이 뒷골 땡겨요. 왜 땡기냐면 결정적으로 저는 다시 안 필 거예요. 저는 안, 어, 저는 확신할 수 있어요. 왜냐면 어쨌든 제가 아시는, 어, 에이치피 형님은 팔 년 <laughs> 끌었다가 다시 피고, 그 다음에 아는 박이사님은 삼 년을 끊었다가 다시 피고, 누구누구는 좀 끊었다가 피고 끊었다가 피고. 근데 저는 안 필 수 있어요. 저는 제 인생에 그건 자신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다시 피면 조절이 안 돼요. 조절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끊는 시도를 저만큼 많이 한 사람은 없었어요. 근데 책으로 끊는다 그랬어요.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어, 형님께서, 도형님께서는 <laughs> 야, 별, 너 별소리를 다 듣는다 이런 얘기까지 했었죠. 근데 저는 그런 거를 마인드 컨트롤 하면서 또 뭐 어쨌든 끊긴 끊었어요. 근데 술은 아직까지는 제가 조절할 수 있어요. 조절할 수 있다는 건 한 가지. 어, 첫째, 매일 마시지 않는다. 둘째, 어, 저녁에 대 마신다. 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아직까지 조절이 가능한 거죠. 매일 마시지 않고 저녁이 돼서 뭐 밥 먹을 때 반주 먹는 거는 제 수준에서는 제가 생각하는 정도까지는 중독은 아닌 거죠. 이렇게 먹는 거는 니카라과의 그 미스터 정, 우리 그 브라더 있거든요. 그 친구와 같이 먹어야 맛인데, 뭐 하여튼. 근데 이렇게 딱 두 병 정도 먹으면, 아우, 어우, 맛있다. 술이 약간 쓰면 쓸수록 이게 맛있어요. 어, 김치, 쌀국수. 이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만 삼천 동? 원래가 이제 이게 퍼 남 비엔이 삼만 삼천 동이에요. 그 다음에 텟, 텟. 이게 고기예요. 이거 삼천 동. 저 지난번에 말씀하셨듯이 이게 반미예요. 반미인데 콩을 붙여요. 공, 공. 우리가 이렇게 얘기했던 공 있죠? 공을 붙이면 아무것도 없는 반미예요. 삼천 동. 원래는 뭐 이천 동에 팔기도 하지만 육만 천 동. 이게 전부인 거예요. 이 큰 그릇에, 이 그릇은, 이게, 이거 보세요. 이게 장난이 아닌 그릇이에요. 제가 어떤 거를 비교를 해야 될까? 소주병 이렇게 보면, 그 마지막 남은 소주병인데, 비교가 되, 되시죠? 이게 양이 어마어마해요. 제가 이렇게 먹었는데, <laughs> 그죠? 이거 육만 천 동, 삼천 원이고 삼천 원. 어마어마한 거죠, 이 나라에서는. 이런 것들은 정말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뭐 간혹 저는 느끼지만, 제가 지난번에 관점의 오류를 뭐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제가 불리한 때는 나는 한국인인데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유리할 때는 뭐 나는 여기서 사니까 뭐 이렇게 해서 뭐 제가 편한 대로 막 시프트를 막 하죠. 여기 베트남 사는 것 중에 가장 행복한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싸고 좋은 음식을 많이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먹을 수 있다는 거는 얼마나 다행인데. 근데 찐김치도 있잖아요. <laughs> 찐김치 장난 아니야 이거. 와, 진짜 장난 아니야. 이거 두부기, 나 제육볶음. 내가 이 제육볶음에서 한번 먹어봐야 돼요. 내, 제가 지금은 집인데, 아, 이게 지금 두 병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관점의 오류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있어요. 음.
와, 그 확 달아오르는 느낌이 있어요. 예. 제가 세 병밖에 안 사왔어요. 이 안에 육만 동. 육만 동이라는 게 이게 비싸죠. 삼천 원. 찐김치. 이게 진짜 맛있네요. 제가 음식을 맛있게 먹긴 해요. 맛있죠. 근데 뭐 음식, 얼마나 다행, 김치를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다행이죠. 아직도 이만큼 나와. <laughs> 너무 좋아. 아, 이런 거 발생하는 게 이게, 이게, 아, 이게? 참이슬의 찌꺼기. 한데, 하여튼 뭐 그래요. 그러니까 요즘은, 어, 간혹 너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잖아요. 제가 유튜브도 한다, 뭐, 뭐, 오늘도 술, 술방을 하지만 차단을 했거든요. 그쪽으로 가는 건 중국은, 어, 예를 들면 그 베트남하고 한국은, 어우, 맛있어. 더 맛있어. 보통 먹방에서 얘기 안 하고 계속 먹나요? 근데 지금은 잘 헷갈려서 모르겠네. 와, 근데 최고야 진짜. 그 영상 찍고 있는데 우리 최고 친구죠? 야, 학교야 힘들면 그냥 <laughs> 아이 그것도 야 계좌번호 불러봐봐 뭐 아이 <laughs> 그랬던 친구 전화 왔는데 유튜버가 중요하니까. <laughs> 뭐 없어요 이제 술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아빠 딱 와.
저 우리 막내요. 밥 먹고 왔어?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크게 해야지.
안녕하세요.
고개도 꾸벅하고. 아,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laughs> 아빠 여기 술 먹고 있어.
아빠, 나 저기 끌 거야.
어, 아빠 기다려. 우리 막내 유치원 갔다 오고 이제 엄마 밖에 있고요.
응.
기다려봐.
왜?
알았어. 아빠 내려줄게. 이제 마지막 때 정리할 때가 됐네요. 하여튼 <laughs> 오늘 재밌는 소주 세 병 먹방이네요.
우와.
네. 오늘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마!